네, 안녕하세요. 함께 성장하는 일상 랑랑부동산 플러스입니다. 요즘 많이 나오고 있는 게 이제 연쇄 도산이 아닐까 싶어요. 좀 굵직한 건설사들도 위기 상황에 이제 도달했다라는 기사들을 많이 접하게 되고요. 또 실제로 이제 도산이 되게 되면 그 건설사뿐만 아니라 연계되어 있는 모든 곳들이 줄도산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상당히 높기 때문에 그런 리스크가 상당히 크지 않나 싶습니다. 그래서 지금 가장 관심을 가지고 주목하고 있는데, 실제 그 업계에 있는 분들의 말을 들어보면 우리가 기사로 접하는 것 이상으로 참 힘들다고 전해 듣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계속 좀 주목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사실 앞으로 금리가 조금 떨어질 가능성이 높다라고는 하지만 여전히 안 좋은 상황은 지속되고 있고, 얼마 전과 비교해서 딱히 나아진 것은 전혀 없기 때문에 사실 거래 같은 것들은 거의 일어나지 않고 있습니다. 그러면 자연스럽게 팔고자 하시는 분들이 좀 더 급해질 수밖에 없는 것이고, 이제 실제로 가격이 좀 떨어지고 있는 상황들이 빈번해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흐름세들은 늘 좀 전달해 드리곤 하는데, 사실 모든 아파트들에 있어서 가장 기준이 되는 것은 항상 좋은 입지에 좋은 아파트들이 어떻게 이제 가격 흐름을 이어가느냐. 왜냐하면 그런 신축급들이 결국 가격이 높다 보니까 이런 금리 같은 상황들이 자유로울 수가 없고, 특히 현재는 더더욱 좀 흔들릴 수밖에 없는 상황일 거라서 그런 것들의 이제 변화가 좀 작게 되고, 그러면 신축급들이 변화하게 되면 자연스럽게 이제 준신축급이나 구축급들은 당연히 선호도가 좀 떨어질 수밖에 없어서 같이 동반 하락하게 되는 흐름세를 잘 보여줬습니다. 그래서 우리도 이제 현재 시점에서는 이 신축급들이 어떻게 움직여 나가는가가 가장 중요할 수밖에 없다라고 정리를 할 수 있겠는데, 그러면 이제 우리 대구에서는 수성구, 그것도 중심가의 아파트들은 어떤 흐름세를 가져오는가, 이렇게 정리를 좀 해볼 필요가 있겠죠. 그리고 우리 중심가라고 하면 제가 늘 키워드를 좀 정리를 해드렸던 것 같습니다. 이 2호선과 광역교통이 만나는 지점들이 중요하다라는 측면에서 우리 대구는 범어역 인근을 중점적으로 봐라. 그리고 학원까지 같이 잡아보면 이제 범사라든지 아니면 만삼 정도까지 대구에서는 가장 최상급 입지다라고 정리를 해볼 수 있겠는데, 이 주변으로 해서 신축급들 현재 입주한 것들을 잡아보자면 사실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범어 W가 아직 입주는 시작 안 했기 때문에 요거는 내년부터는 잡아볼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러면 이제 이 당장 주변에 있는 것이라고는 엘린의 뜰부터 시작해서 범샘프도 있고요. 아니면 힐스테이트 범어 센트럴 이런 것들이 중점적으로 보여지고, 서한 포레스트도 있는데 오늘 요거는 안 잡아봤네요. 쌍용도 플래티넘도 있고요. 요런 거는 다음에 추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범사 안에서는 이제 힐스테이트 범어라든지 빌리브 범어, 그리고 라온 프라이빗 2차, 빌리브 120 이런 것들이 있겠고요.
그리고 이제 만삼까지 가게 되면 만촌 자이르네와 삼정 그린코아 에듀파크 요 정도를 그래도 신축급이다라고 이야기를 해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나름대로 요렇게 이제 표로 좀 정리를 해봤습니다. 한눈에 보기 쉽게 이제 정리를 한 거고요. 이제 만삼 지역부터 시작해서 범4 지역, 범1 지역, 그리고 범3 지역까지 이렇게 이제 나왔는데, 정리된 양식은 뭐 연식과 그리고 현재 오늘이 12월 20일이거든요. 오늘 기준 최저가는 얼마인지, 뭐 저층, 중층은 따로 따지진 않았습니다. 그냥 가장 낮게 있는 가격들을 매매 가격과 전세 가격으로 나눠 봤고요. 요거 두 개 뺀 것을 이제 우리가 갭이라고 얘기를 하죠. 자, 그 다음에 최근 실거래가, 이제 6개월 이내에 거래된 것들을 가져왔고요. 그 중에서 가장 최신은 무엇인가, 그리고 그 중에서 가장 높은 가격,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현재 나와 있는 매물 최저가와 이 최고 실거래된 것들을 비교함으로써 얼마 정도 하락을 했는가까지 잡아보게 되었습니다. 자, 그래서 가격대를 기준으로 살펴보자면요. 아무래도 이제 힐스테이트 범어 센트럴이 상대적으로 입지가 가장 안 좋죠. 범3 지역에서도 가장 좀 위쪽이고 사실상 이제 벤처밸리 네거리 쪽 생활권이다 보니까 이제 뭐 8억 정도 수준에서 가격이 나와 있는데, 뭐 전세 가격은 그래도 동천초 바로 앞이라는 측면 때문에 많이 떨어진 것 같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이런 데가 이제 8억 5천까지 거래는 되었지만 뭐 저층 기준으로는 7억 8천 정도까지 부를 수 있다 정도로 해석을 해볼 수 있겠고요. 나머지 것들은 이제 한 9억 정도로 또 잡아보면 될 것 같습니다. 범샘프라든지 범어 엘리넷들, 그리고 만촌 삼정 그린코아 에듀파크가 실제로 비슷한 가격대들을 보여주고 있는데, 이것도 그냥 뭐 다 중층 기준으로 한 9억 정도 하는 거다, 이 정도로 잡아보면 되겠고요. 전세 가격 역시 한 4억 정도 수준으로 비슷합니다. 그래서 갭 또한 5억 가까이 되는 상황이고요. 가장 최근에 좀 싸게 거래된 거는 범샘프였습니다. 뭐 층수가 좀 낮은 거였긴 했지만은 이게 최고가 대비했을 때도 좀 많이 떨어졌기 때문에 현재 나와 있는 것 중에서는 제일 하락률이 높았다라고 볼 수 있겠고요. 그 다음 따라가고 있는 것이 이제 만촌 삼정 그린코아 에듀파크. 사실 요거 두 개는 워낙에 이제 좀 전통적인 라이벌 구도를 갖췄기 때문에 현재 시점에서 가격이 다 비슷비슷하다 정도로 정리를 해볼 수 있겠고, 에일린의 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슬슬 뭐 2년이 경과되었기 때문에 아주 드라마틱한 변화를 보여주고 있진 않지만은 사실상 뭐 앞서 봤던 것들과 좀 비슷하게 잡아봐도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만삼 지역에서 가장 현재 최신축급은 만촌 자이르네. 참 우여곡절이 많았던 아파트인데 결국에는 분양도도 다 정리가 되었고 뭐 최고가도 만촌 삼정보다는 더 높게 찍은 상태입니다.
그래서 매물가도 조금 더 높고 최근 거래는 뭐 똑같은 상황이다 보니까 변화율은 상대적으로 좀 더 적다라고 볼 수 있겠고, 이제 범사 지역 안에서 이제 4개 아파트를 한번 같이 잡아보면 될 것 같은데, 가장 첫 번째로 눈길이 가는 거는 힐스테이트 범어이죠. 15억 5천까지 딱 찍었다가 이제 최저가가 13억 5천, 저번 달이랑 뭐 계속 똑같이 가고 있고요. 이제 실거래가 최신 버전이 좀 바뀌었는데 14억 3천까지 조금 하락한 모습입니다. 그래서 뭐 현재 시점에서는 대구에서 뭐 제일 좋은 아파트이다, 이렇게 정리하는 것인데, 요것도 최고가를 찍은 이후에는 조금 안 좋은 흐름을 보여주고 있구나 정도 정리할 수 있겠고, 또 이제 그리 멀지 않은 곳에 최신축 아파트인 범어 120 입주한 지가 별로 안 됐기 때문에 이제 비과세를 받으려면 2년이 경과되어야 되죠. 근데 아직까지는 도달하지 않았기 때문에 뭐 매물수가 많다거나 그런 건 아니겠지만 지금 실거래는 한 9억 5천대까지 됐고요. 호가 측면에서도 뭐 그렇게 빠지지 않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겉보기에는 변화율이 뭐 꽤 좋은 흐름이다라고 볼 수 있겠지만 거래 자체가 되기 힘든 흐름일 거라서 요거는 좀 더 지켜봐야 된다라고 정리를 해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빌리브 범어나 범어 라온 프라이빗 2차 같은 경우에는 그냥 무난한 흐름세를 보여주고 있는 상황이고요. 그래서 뭐 이 아파트들의 가장 변수가 될 수 있는 게 무엇이냐라고 하면은 뭐 단연코 이 범어 W의 입주가 아닐까 싶습니다. 이제 세대수가 워낙 많음에도 불구하고 뭐 지역주택조합이었다 보니까 매물수가 그렇게 많이 나오고 있진 않은 상황이고요. 이제 무엇보다도 이제 전세 월세 매물이 많이 나오고 있다는 건데, 지금 전세 같은 경우에는 뭐 4억대 극초반부터 나오고 있으니까 이런 게 더 길어졌을 때는 정말 4억 정도 수준에서 좀 계속 거래될 상황이 아닐까라고 보여지는 상황이고요. 많게는 뭐 7억대도 있고 뭐 6억대도 있지만은 당장 거래될 시세는 당연히 아니다라고 보여지기 때문에 최상급 입지가 이렇게 전세 물량이 많다면 다른 지역들도 별 수 없다 정도로 해석을 해봅니다. 그래서 이게 좀 안정화되는 내년 상반기까지는 조금 안정 흐름세들이 이어지지 않을까, 이 정도로 정리를 해볼 수 있겠고요. 자, 그래서 무엇인가 하나 좀 정리된다 싶으면은 계속 악재가 터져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금리 문제가 있었었고요. 그리고 최근에는 이제 건설사 PF 문제까지, 특히 우리 뭐 분양도 없는 대구 시장에서는 밝을 날이 오는 것도 쉽지가 않구나라는 생각이 드는 건데, 이런 흐름세들에 대해서 한번 또 계속 잘 주시를 해보겠고요. 나름대로 내용을 또 정리해서 특강 같은 것도 한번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내일도 좋은 내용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